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TV 단풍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네, 빗점슈를 제가 저번 이벤트에 뽑아서 빗점슈를 한번, 네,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행템 이거에 지금 아테나 지금 파산 세팅을 해놨거든요. 이거를 파산 세팅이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잠깐만, 또 까먹었어. 일단 이렇게 일단 지금 맞춰주려고 지금 하는데, 지금 뭐 하나 빼야 돼요. 여기서 그냥 조금 약해질 수도 있지만 그냥 얘를 빼서 얘를 그냥 빼고 파바를 넣을게요. 원래 테바를 넣으려 했는데 테바는 이게 렘마 이게 너무 좀 2% 낮아가지고 그냥 이거 끼겠습니다. 2% 낮은 게 오늘 좀 확률이 좀 모마에서 좀 큽니다. 그거 말하는 거 있었는데. 일단 이 상태로 일단은, 네, 행템 이 상태로 일단은 한번, 네, 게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네, 돌리러 가볼게요. 신의 손으로. 뭐지 그게?
어서와.
파산 말고 뭐 있었는데. 기다려, 기다려. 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어서와.
아, 독점. 독점 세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점 세팅으로.
주사위 던지는 순서를 정합니다요.
루시아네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좋아. 선 먹고 30턴에, 네, 한번 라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점. 자, 12.
더블.
10도 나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주권 터져야 됩니다.
랜드마크 건설.
12! 좋습니다. 안 터질 뻔했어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지금 빗점수를 지금 써야 되거든요. 여기서 한번 더 터져야 돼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누나 신전 할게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누나 신전은 못 가니까 여기서 이제 3! 좋아! 여기서 이제 능력 터지면 됩니다. 아, 아깝습니다. 야, 너무 아깝다. 여기서 이제 능력 터져서 이제 딱 가야지. 응? 그래야 30턴에 간독한, 30턴에 나독하는데. 아, 그래, W6이야. 자. 아, 얘가 지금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정건을 갖고 올까? 정건 갖고 오면 구갈 수 있으니까. 다음 판에는 정건으로 할게, 정건.
블록 생성 시작.
채건은 안 터지, 채건 두 번밖에 못 하니까. 그러면은, 아, 라도 걸려야겠네.
더블 2.
저 상대 왜 이렇게 짜증을 잘 내? 좋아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블랙홀 발생.
좋습니다. 야, 좋다, 좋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여기서 30턴 아니지만 29턴 만에 게임 끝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9 노려, 9, 9. 좋아! 여기서 이제 넷마 지워지면 돼. 넷마 짓고, 넷마 248. 아, 아깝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이제 얘 능력 안 터져요. 맞죠? 여기서 이제 2 노리면 됩니다. 하나, 둘, 셋, 2! 야! 아이! 2가 나왔어야지. 다음 판에 정건을 할게. 정건이 살짝 좀 좋아 보여. 정건은 깃발 지어도 되잖아요. 좋습니다. 아, 근데 아깝다. 진짜 29턴 만에 끝낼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다. 아, 저걸 먹으려고 하냐, 진짜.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먹고, 여기 먹으면 돼요. 근데 가능성 있어요?
마이턴 발생.
자, 이제 여기서 12 노리고. 야, 좋다. 주권 잘 터진다.
My turn.
여기서 이제 7 돌려야 된다. 7. 7, 7, 7, 7. 좋아요. 여기서 이제 점수 터지면 되는 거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점수 안 터졌습니다. 야, 이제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원하는
나이스!
블랙홀 발생.
30턴 아니지만 20. 야, 근데 이렇게 되면 점슈가 아니고,
선택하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점슈가 아니고 얘를, 아,
반가워.
야, 이렇게 되면 점슈가 아니고 얘를 하게 된 거잖아. 아테나. 이렇게 되면 아테나 체험하게 된 건데. 이 너무 안 돼서, 네, 배진영으로, 네, 원어원캐로 바꿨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안 된다.
스타트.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네, 독점이 너무 힘들어요. 제가 맨날 파산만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아, 저 두 번째 자리 괜찮아. 어차피 얘는 12를 노릴 거야. 4는 안 노려. 12 노릴 거야. 난 얘를 알기 때문이지. 자, 12 노려.
더블.
그래, 12 노리고 그냥 저리 가. 나 너랑 안 놀 거야. 그냥 저리 가버려.
랜드마크 건설.
일단 배진영으로, 네, 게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좀 걸리네. 렉 걸리는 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랜드마크 건설.
널 위해 준비한 무대야.
아,
6.
야, 4 노렸는데 6이 나오냐?
랜드마크 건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블록 상승 시작.
아, 난 이 목소리 진짜 적응 안 되네. 일단 빗점수를 최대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
My turn.
좋아. 아, 그래, 주사 이거잖아. 4.
더블.
좋아요.
4.
여기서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추이신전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My turn.
아, 빗점수 한번 사용해보자.
5.
야, 진짜! 아, 나 진짜.
포춘 카드.
몇 판째야. 아, 계속 픽사이 나네, 이거 진짜 주컨.
8. 포춘 카드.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여기 갈게요. 야, 이 와중에 신무탈이야. 괜찮아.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거 터져.
블랙홀 발생.
좋아. 이거 터진 거에 내가 봐준다.
넷마 한 번만 제발 터지자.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뭐야, 상대 왜 오토 돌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자, 좋아. 2. 좋아.
2.
한 번만 더 터져, 제발, 제발, 제발. 그다음 한 번 더 터질 필요 굳이 없겠다. 얘 어차피 이거 안 먹어.
11.
좋아요, 형들. 이제 2 노리고 게임 끝내면 됩니다.
포춘 카드.
야, 이제 끝났다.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나이스! 끝냈다! 30턴 아니지만, 네. 비점슈, 네, 사용하면서, 네, 게임을 끝냈습니다. 어우.
어서와.
와, 진짜 힘들어. 아, 나 진짜 몇 판 했지? 여러분들 아마, 이게 아마 방송 그거로 아마 시간 얼마 안 될 거 같거든요? 네, 저 이거 한 10판 넘게 했습니다. 아, 진짜 힘들다. 네. 다음부터는 네, 꾸준히 네, 독점도 연습 몇 번 할게요. 근데 파산만 연습하지 않고 독점도 제때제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다. 이거 다음 거 신캐 그거잖아요. 이것도 한번 다음, 네, 영상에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이거 확정이에요. 50, 20, 50, 10. 자, 이제 오늘, 네, 아테나로 시작했다가 배진영으로 끝나는, 네, 비점슈 체험판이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은, 네, 제 유튜브 영상 새로운 것들 많이 업로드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모두 안녕!